여보세요?
왜, 왜 얘들아? 왜 전화했어?
왜 전화했는데 얘들아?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너?
왜 이렇게 짱이 났어?
왜 이렇게 울먹거리고 한 명 왜 그래?
왜 이렇게 짱이 났는데? 왜 이렇게 해맑아?
울지 마. 뭔 일이야?
왜 이렇게 옆에 왜 이렇게 해맑아? 왜 전화했는데?
그러니까 재밌어?
여기서 밥 안 먹는 거지.
돈가스 먹을 거라서.
붕어빵 먹고 싶다.
네, 돈가스 진짜 맛있대요.
형, 붕어빵 먹고 싶다. 우와. 아, 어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지금 텐션 나오거든요. 저희가 왕돈가스 먹으러 가는데요. <laughs> 왕돈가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돈가스!
저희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왕돈가스.
먹으러 가는데요.
지금 지하철에서는 약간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공공장소라서 약간
네, 공공장소지만 지금 텐션이 또 올라갔거든요. 지금 좋거든요. 지금 텐션. 바닥에서 잘 수도 있어요. 지금 지하철에서
진짜 가능해요. 여기서 구르라? 저 구를 수 있어요.
네, 저 야 굴러. 구르면 저 구를 수 있어요.
미쳐가는
널 사랑하지 않아. 나 그렇게 불러. 다른 이유는 없어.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이야.
이건 뭐예요?
당신들 다 누구야?
이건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왜 찍어요? 왜 찍냐고.
왜 끊기는 게?
아 왠지 뭔가 느낌이 이상해.
테스트죠 이거.
솔직히 나 말해요. 당신들은 알고 있잖아. 당신들은 알고 있잖아. 거지 왜 이렇게 많아? 들어볼게.
기도하겠습니다.
어.
또한 그들을 돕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검진과 치료에
박정우다. 안녕.
잠, 잠 오신 것 같은데?
뭐라 항상
질풍노도, 질풍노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해.
진짜 장난 아니거든 압박감이.
아, 잠시만, 에이, 이거 아니지. 아, 우리 반응을 해줘야지.
아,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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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다음 정훈가요?
매력 발산 하겠습니다.
와우.
우와. 박정우다, 박정우! 야, 왜 쌈이야, 왜 쌈이야?
아, 우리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아, 뭐야? 아, 무슨 누구세요?
오, 완전
이상한 게 정우가 빈손이거든요 지금.
저는 사실 애착 인형이 없어가지고.
네. 네.
어? 정우 애착 인형.
재혁이 형 아니었어요?
재혁이 재혁이잖아. 그래서 오늘 데리고 왔어요 오늘. 들고 왔어요.
잠만 자면 저를 껴안고 자요 정우는.
좋네요.
야자타.
아. 아이고.
야자타임이 뭐야?
이가 나이가 반대로 되는 거야.
와, 내가 정말 한번 해봤거든? 해봤거든? 진짜 살발해.
진짜예요?
진짜 살발해. 야, 일단 나 무릎부터 꿇고 시작해.
어, 그래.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제.
야, 몇 분, 몇 분?
아야, 열두 명 십이 분.
십이 분.
오케이, 십이 분, 십이 분. 시작!
말 아껴야 된다.
아, 편하게 있어, 편하게 있어. 괜찮아.
앉아, 앉아. 앉아야. 방송 중이잖아, 앉아. 일어나 있지 말고.
죄송합니다.
카메, 카메라 다 찍고 계시는데. 근육맨! 너도 일어나 있어. 네? 형들 얘기하는 동안 팔굽혀펴기 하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 그만, 그만, 그만. 풀어, 풀어, 풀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일어는 나 있어야지. 다 일어나 있는데.
감사합니다.
정우, 정환, 하루토 형 빼고 다 일어나.
너도 일어나.
아, 네.
너도 일어나. 너 또 뭐하니?
아, 재혁아 앞에서 한번 춤춰봐라.
네?
재혁이 형,
형 잘한다. 형 잘한다.
예.
예. 야, 좋아, 좋아.
형, 멋있어요, 형.
멋있어요.
어, 형, 아니야. 어떡하냐, 이거 진짜.
자, 우리 귀여운 막내 나왔다.
막내, 막내 가자. 현석아, 가자.
뭐 하면 될까요?
야무지게 해봐.
어휴, 눈치가 없어, 진짜.
아니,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눈치가, 눈치가 없어.
저는 아니요, 저는 그 정우 형 한번 보고 싶습니다.
아, 저 정우 형 보고 싶긴 해요, 저도.
아, 저도요. 아, 나 정우 좀 보고 싶다. 아.
어, 부탁드립니다, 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우 형님. 정우 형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예. 지금 우린 파자마 파티에 와 있지, 맨. 예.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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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싹둑.
편집.
살리기, 살리기, 살리기.
정우 봐.
한마디도 하지 마, 한마디도 하지 마.
아니, 직접 없어.
진짜 익산즈.
없어. 나이스.
정우 좋아, 진짜 이거 이겨.
내가 정우 코치 해봤거든.
아, 야, 정우야, 이게 무슨 일이냐. 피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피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피자 먹어야지.
너무 좋아.
피자 한번 먹어볼게, 내가 오늘.
정환아, 알지?
너는 잘할 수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웃었다.
야, 진짜 웃지만 않으면 돼.
정아 진짜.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하자.
아, 둘이 둘이 너무 정환아!
야, 야. 정환아! 정환아!
내가 먼저 해도 돼? 응. 내가 먼저 할게.
시.
가자.
작.
정환 웃지 마라.
그렇지, 감정이입하고.
수산시장 아니야, 수산시장.
정한아!
정한아! 싱싱한 대방어 아니에요?
정우야. 어, 웃었다! 웃었다!
정우. 정우 좀 셌어. 뭐 넙치였어, 넙치.
가자!
시작!
형아. 어, 웃었다, 웃었다, 웃었다. 정한이 웃었다.
아, 이게 안 돼.
오, 오, 오.
와, 좋아.
저 이거요. 망고로 망고. 어, 네. 누구 와요 오늘? 여기 누구 오늘 와요? 아니? 어, 누구, 왜 갑자기 결제 진짜 하시는 거예요? 왜 물어보는 거예요?
야, 같이. 야, 야, 니네 거 봤네. 이백팔십팔.
네.
네.
아, 나 맨날 금요일마다 너무 진짜.
그니까. 아니, 진짜 어떻게 하루 종일 귀엽지?
야, 맞는데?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아니, 뭐, 아니,
조용히 해. 나 지금 이빨 이거 안 묻었어? 초콜릿 안 묻었어?
나 네 살이 딸기였어. 나, 나 입술 색깔 있어. 아까 없는 것 같은데?
그, 저기 혹시 그 박정우 아니, 아니. 박정우 아니, 아니.
응. 응.
네, 안녕하세요.
제 노래 좀 할 거예요.
저 오빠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사진을 찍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아, 진짜요?
그럼 사인이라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사, 사인이 없어요.
그 이름만이라도 써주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제가 같이 온 형이 있는데.
아, 저 그거 해주세요. 그거 해주세요.
그거
텐션 오르거든요, 이거.
지금 텐션이 또 올라갔거든요. 아, 지금 부끄러워서 못해요, 이런 거.
아, 근데 오빠 진짜 있잖아요. 오빠 진짜, 진짜 다 잘하고 있는데 하나만 고쳐줬으면 좋겠거든요.
네?
그 제 심장이요.
저 진짜 진짜 팬이거든요.
이름, 이름이요?
네. 저희 진짜 팬이거든요.
아, 오빠 왼손잡이에요?
저 저도 왼손잡이에요.
이, 이름을 써달라고요?
네.
그냥 이름이요?
어.
잠시만.
이거 텐션 오르거든요. 해주면 안 돼요?
진짜, 진짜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 제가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
아, 진짜 텐션 오르 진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텐션 오르거든요, 이거.
텐션 오르거든요.
오빠 그 딴 것도 해주면 안 돼요?
네. 네?
그 미치겠네 그 춤 있잖아요.
그 보석함 때부터.
네.
아니, 아니.
아. 근데 너무 잘생겼어요, 막.
오빠 그게 너무 귀여워요. 텐션 오르거든요, 이거. 아, 진짜 맞아요.
지금 가야 돼요?
오빠 못 먹었는데. 어떻게 먹었잖아요.
아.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뭐야? 에이, 설마. 아, 진짜 설마. 잠시만. 진짜 설마.
제가 잘못 생각하는 거. 오늘 도예공방 하러 가는 거죠? 지금 출발하실까요? 도예공방? 제가 또 속은 거예요? 저 진짜 몰랐어요.
기분이 어땠어?
확실히 좋았어요. 제가 좀 이렇게 뭔가 이상함을 느꼈던 게 미쳐 가네잖아요. 근데 미치겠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뭐지?
와, 영훈이 가시시야.
야, 어.
역시 마지막.
와, 남달라.
어.